안녕하세요. 막돼먹은 식물집사 루즈베고니아 육 탄! 염려하던 대로 육 탄으로 돌아왔어요. 지난번에 여기 무늬 루즈 친구 보험 든다고 이렇게 커다란 컵에 퐁당퐁당 빠뜨렸던 녀석이 이제 제 집을 찾았어요. 이렇게 육각의 아름다운 유리병에 자리를 잡았고요. 음, 그리고 수태에 쌓여 있어서 뿌리를 털어내려다가 그만 뚝 하고 떨어진 여기 애기 잎이 하나 있어요. 물론 줄기도 없죠. 이 친구를 이렇게 저희 집의 제일 작은 화분에 꼭 눌러서 기적을 바라볼게요. 여러분, 여기까지 루즈베고니아 완결편 안녕!